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우리 주변의 물건에 세균이 얼마나 있을까를 연구한 멀티랩 손효주입니다.
이채원, 요즘 손을 자주 씻으시죠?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리 손에 묻은 세균에 조심해, 조심하는 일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저녁에 자기 전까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물건은 무엇인가요? 필기구, 필통, 핸드폰, 손잡이, 누구라도 스마트폰이라고 떠올립니다.
우리가 자주 쓰는 물건에는 세균이 얼마나 있는지 궁금하진 않으신가요? 저희는 우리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스마트폰을 바탕으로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조사 대상은 장도초 오, 육 학년이고 조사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일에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까지 진행하였습니다. 조사 과정은 일 차 설문조사 후 실험과 실험 발표, 홍보 이 차 설문조사까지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일 차 설문조사에서는 핸드폰에 세균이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하루에 휴대폰 사용시간, 휴대폰 얼마나 소독하시는지, 소독도구, 변기와 핸드폰 중 어느 것이 더 더러울지, 가장 깨끗하게 소독되는 도구는 무엇인지 질문을 했습니다.
그 통계는 도표와 같습니다. 가장 먼저 저희는 저희 학교 학생들에게 설문을 통하여 얼마나 자주 소독을 하는지, 소독도구, 소독을 하고 나, 나의 느끼는 감정을 알아보았습니다. 핸드폰을 소독을 한다는 사람의 수가 매우 적다는 결과를 알게 되었습니다.
소독도구는 알코올과 물티슈, 휴지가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독도구, 소독을 하고 난 후 효과가 없다는 사람들이 매우 많았는데 효과가 눈으로는 보이지 않아서 선택을 했을 것으로 추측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물건에 세균이 더 많을까요? 많이 만졌다면 세균이 더 많을까요?
그럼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방법은 주변의 물건을 엘비 배지액에 접촉시켜서 일정 시간이 지난 후 피어난 곰팡이의 수로 비교 실험을 진행합니다.
이 실험의 결과는 보시다시피 필기구, 핸드폰, 손, 화장실 손잡이, 필통 순서로 곰팡이가 더 많이 피었습니다. 그리고 이 실험을 통하여 화장실보다 우리 주변이 더 더러울 수 있다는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인식 개선을 위하여 실험 결과물을 붙이고 스티커 형식으로 투표를 진행하니 학생들이 흥미를 유발시켜서 일 차 설문조사 때보다 참여도가 높아졌습니다. 참여도가 높아지니 학생들도 결과물에 대한 흥미도가 높아졌게 되었습니다만
갑작스럽게 확산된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자가격리를 한 학생들이 늘어난 온라인 홍보로 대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새로운 방법으로 시도하니 많은 학생들이 관심을 가져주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많은 학생들의 관심 덕분에 무사히 홍보활동을 마시, 마칠 수 있었습니다.
전단지 형식으로 각 반마다 붙이니 더 많은 학생들의 관심 덕분에 큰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곳에 많이 모이니 학생뿐만 아니라 선생님들까지 관심을 가져주었습니다.
홍보활동을 한 후 나도 소독을 해야지라는 마음을 먹은 사람의 비율이 매우 높은 것으로 보아 홍보활동 효과가 매우 좋았습니다.
그리, 그리고 홍보활동 이후에 소독을 한다는 사람의 비율이 칠십오 퍼센트나 된다는 것은 많은 학생들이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통계의 힘으로 많은 학생들에게 우리의 이야기가 전달되었습니다.
일 차 투표와 홍보를 하고 난 후 이 차 투표를 비교해보기 위해서 중복 질문을 넣었더니 더 많은 학생들이 효과를 느낀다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아무래도 홍보 활동을 할 때 더 많은 사람들이 경각심을 느끼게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차 설문지를 만들 때 자격리 때문에 힘들었던 기억이 남습니다. 하지만 온라인 홍보도 꽤 재밌었습니다. 스티커판 설문을 할 때 아이들이 전단지를 보려고 옹기종기 모여있었던 게 기억에 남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자가격리한 학생이 많이 있어서 설문조사에 불안정함을 느꼈지만 많은 학생들이 관심을 가져주어서 원활하게 진행되었습니다.
자격리로 힘들게 보냈던 시기도 일 차 설문조사에 비해 이 차 설문조사에 참여해준 친구들에게 감사 인사를 보냅니다. 그리고 많은 학생들에게 이 내용을 보고 코로나에 대해 조심하며 건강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희 우리 주변의 물건에 세균이 얼마나 있을까를 연구한 멀티랩의 손효주입니다.
이채원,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